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이렇게 또 일주일이 훌쩍 지나갔죠? 예, 참 세월 빠르다는 말을 계속하게 되네요. 그런데 엊그저께 제가 해맞이해서 신년 인사드렸는데 벌써 한 달 지나버렸어요. 열두 개에서 하나가 빠져버리니까 열한 달 남았잖아요. 참 세월이 정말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맨날 이거 세월 탓하다가 이거 시간 보낼 것 같아요, 제가. 그래, 저번 주 한 주는 어떠셨어요? 많이 바쁘셨죠? 예, 뭐 힘들거나 그런 건 없으셨어요? 예? 예, 힘들거나 그런 일은 없으셨으면 다행입니다. 예, 저도 저번 주에는 음, 조금 바빴어요. <laughs> 저희 회사가 또 예, 운영하고 있는 사업장이 또 창원에도 있어요. 마산 창원에도. 그래서 그 마창대교 앞이거든요. 음, 그래서 목요일 날은 거기도 다녀왔고, 어, 근데 그날 대설주의보 서울에서 내렸었잖아요. 그래서 막 완전 무장하고 그냥 어, 엄청 추울 거라 그래서 그러고 갔는데 마산에 갔는데 너무 또 더운 거예요. 너무 날씨가 좋고 그래서 아, 그래서 이 옷을 입은 게 얼마나 부담스러웠던지 <laughs> 완전 무장한 게. <laughs> 그래가지고 또 왔는데 광명역에 내리니까 정말 사람이 날아간다 그러죠. 예, 방한복을 입어서 그런가? 예. 그냥 막 바람이 너무 세고 그러니까 이렇게 냉탕 온탕을 예, 동시에 다녀온 것 같습니다. 그날은. 예, 그날 참, 예, 좀 새로운 느낌을 또 받았다 그럴까? 예. 어, 근데 정말 오늘 아침에 제가 좀 존경하는 분이 가끔 이렇게 이제 새벽에 이제 어르신이 되니까 이제 잠이 좀 없으신가 봐. 예, 저도 자꾸 잠이 없어지는 나이가 되지만. 근데 이제 카톡이 이렇게 와서 좀 이렇게 열어보니까 유머가 하나 이렇게 예, 카톡으로 이렇게 보내주셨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어, 뭐라고 써있냐면 여자가 늙어서 필요한 것은 이렇게 했어요. 예. 어떻게 생각해요? 여자가 늙으면 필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예? <laughs> 근데 거기 뭐라고 썼냐면 첫째 돈, 둘째 딸, 셋째 건강, 넷째 친구, 다섯 번째는 찜질방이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뭐 예전에 뭐 그렇잖아요. 아들을 낳고 뭐 딸을 낳으면 딸을 낳으면 뭐 세길주 한다고 뭐 그런 걸 그때 들은 기억이 있지만, 그런데 또 이제 남자가 늙어서 음, 필요한 건 뭐라고 음, 썼는지 아세요? 뭐라고 썼을 것 같아요? 음, 뭐 돈?
예, 또 뭐? 예? <laughs> 그런데 한번 들어보실래요? 제일 먼저 부인. 네, 부인을 썼더라고요. 남자가 늙으면. 두 번째 또 뭔지 아세요? 아내. <laughs> 세 번째는 또 뭔지 아세요? 집사람. <laughs> 네 번째는 와이프. 다섯 번째 뭐라고 썼을 것 같아요? 네? 애들 엄마. 맞습니다. 애들 엄마입니다. 그럼 여기서 공통적인 게 뭐예요? 제 아내예요, 아내. 예. 그래서 이게 자꾸 나이가 먹어가면 남성 호르몬은 적고 여성 호르몬은 많이 또 이렇게 생산이 된다고 하는데, 그래서 참, 음, 남자가 되면 이렇게 시니어가 돼갈수록 늙어갈수록 나이가 이렇게 익어갈수록 눈물이 많다 그러는 게 여성적인 감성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예, 특히 또 반대로 또 여성분들은 또 남성 호르몬이 넘쳐서 남자를 지배한다는 뜻? 좀 이거 뭐 엎여 있는 말일까 모르겠지만, 예, 그런 거로 이렇게 좀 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며칠 전에 또 제 아내가 막 스트레스를 받아서 뭐 어깨가 결린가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예전 같으면 제 노래 가사에도 이렇게 있듯이, 음, 바쁘다는 핑계로, 음, 아내의 말을 귀담아 듣지도 않고 그랬었는데, 어, 요즘에 걱정이 돼요. 왜 아내가 또 건강을 잃어버리면 어, 나 어떻게 어떻게 해요. <laughs> 예, 참 치사하고 비굴한 거예요, 그죠? 음, 남자들이 참 이래지네요. 저가 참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지만 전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서 어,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이제 며칠 있으면 또 다음 다음 주 구정이네요, 그죠? 구정이잖아요. 구정 명절 때문에 또 무엇을 해야 되고 차례상은 어떻게 해야 되고 뭐 이런 부분 저런 부분들이 많이 이렇게 좀, 음, 이렇게 고민이 되고 걱정이 되는가 봐요. 고민이라까지는 그렇고 걱정이 되고 그러는가 봐요. 그래서 그런 걸로 인한 어떤 스트레스가 굉장히 무거운 짐이 되는가 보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저도 가-, 음, 잠깐 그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저도 이제 어쩌다가 이제 주방에서 뭐 라면을 하나 끓인다든가 뭐 뭘 하나 좀, 음, 조리를 하고 싶어서 가는데, 그 순간에도 파를 넣을까 말까, 그렇죠. 여러분도 고민하잖아요. 계란을 하나 타로 넣을까 말까. 그런데 가정을 온통 빨래서부터 온통 이런 걸 다 하는 제 아내나 여러분들의 아내는 어떨까요? 예, 우리 신랑, 우리 남편, 어, 무엇을 해서 할까? 우리 아들은 무엇을 이렇게 해서 요새 뭐 입맛이 없는 것 같은데 뭐 할까? 참 그런 생각을 한번 하니까, 야, 이게 참 남자라는 존재가 어떻게 보면 참 편안한 존재 같지만 참 또 뭐 나는 밖에서 돈을 벌었는데, 근데 요즘에 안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또 이런 수다가 또 여러분들하고 한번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수다가 아닐까, 이렇게 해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또 이렇게 또 한 주를 또 보내고 나니까 또 여러분들 만나서 또 행복했고 감사하고 늘 또 음, 마음이 요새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다음 주에도 여러분들 행복을 꽉 이만큼 꽉 꽉 꽉 꽉 채워서 또 보따리 풀듯이 또 이렇게 한번 수다를 한번 음, 저하고 같이 나누면 어떨까 이런 기대를 가져봅니다. 여러분이 또 일주일에 행복하셔야 어, 이 세상이, 이 사회가 행복한 거 아니겠어요? 예, 저 역시도 행복해지는 거고. 그래서 꼭 약속해 주셔야 될 거는 행복과 건강. <laughs> 이제 자꾸 나이가 먹으니까 건강 건강만 자꾸 되풀이해야 되는데 천 번 만 번도 아깝지 않은 게 건강이래요. 그러면서 진즉 저는 안 돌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좀 음, 여러분들도 건강과 또 이런 코로나로 인해서 방콕하실 일도 많고 또 가까운 친구들 만나는 것이 자꾸 절제되다 보니까 스트레스로 인한 어떤 우울증 비슷한 게 오더라도 이런 식으로 좀 힐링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하여튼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 여러분들 또 만나주실 거죠? 뭐 저는 구독, 좋아요 이런 거 필요 없어요. 그거 안 누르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같이 제가 이렇게 수다 떠는 거 보고 공감이 되면 끄덕끄덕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예. 자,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주실 거라고 약속을 믿고요. 오늘은 이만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우리 사랑 여기까지였냐고 묻고 싶은 밤 깊은데 떨리는 그 입술에 하얀 미소는 당신의 진실이었나. 어차피 맺지 못할 사랑이라면 다시는 검은 눈물 보이지 마라. 이 맘이 가고 나면 당신도 나도 잊혀질 사랑이니까.
우리 이제 남이 되는 거냐고 묻고 싶은 밤 깊은데 떨리는 그 입술에 하얀 미소는 당신의 진실이었나. 어차피 맺지 못할 사랑이라면 다시는 검은 눈물 보이지 마라. 이 밤이 가고 나면 당신도 나도 잊혀질 사람이니까. 이 밤이 가고 나면 당신도 나도 잊혀질 사람이니까. 잊혀질 사람이니까.